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여러 가지 복을 우리가 받아야 되겠지만 우리가 이 물질적으로 우리가 어렵고 힘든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질의 복이 있을 때 많은 문제가 해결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문제가 물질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질의 복이 있으면 많은 문제가 해결될 수 있지. 거기에 더해서 우리가 건강할 수 있다면 막 금상첨화 아니겠나 생각이 듭니다. 물질적으로도 여유가 있지만 육체적으로도 건강하다. 여러분, 아마 그분은 참 행복한 삶을 살 가능성이 많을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참 존경을 받고 사람들이 굉장히 참 그분을 좋아하고 그분을 필요로 한다, 뭐 이런 인생을 산다면 아마 그분은 막 그냥 후회 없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로만 끝나면 안 됩니다. 거기에 더해서 꼭 한 가지가 필요한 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인생이라는 것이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삶의 폭풍우들이 막 몰려옵니다. 그래서 어떤 내가 인생의 어떤 설계를 하고 내가 어떤 5년 계획을 세우고 10년 계획을 세우고 은퇴 후에 이런 삶을 살겠다, 이렇게 우리가 인생을 설계해 놓는데, 여러분, 이 삶이라는 것이 어떻습니까? 이 폭풍우는 그걸 전혀 고려하지 않습니다. 내가 은퇴 후에는 이렇게 좀 쉼을 누리면서 이렇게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 계획을 고려해 주지 않습니다. 그냥 갑자기 삶의 폭풍우가 몰려옵니다. 여러분, 그런데 물질에도 여유가 있고 아주 건강에 어떤 이 복을 받고 참 사회적으로 명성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이 삶의 폭풍우가 딱 몰려오면 이게 여러분, 이게 어떤 이 영혼의 그 닻, 앵커와 같은 그게 없기 때문에 다 떠내려갑니다. 이게 전부 떠내려갑니다. 지켜주지를 못해요. 물질적인 여유가 삶의 이 폭풍우를 지켜내지를 못해요. 여러분, 어떤 이 건강했는데 있잖아요. 갑자기 예상하지 못한 그런 일을 겪으면서 이 건강을 다 잃게 되면서 건강이 이게, 여러분, 이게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내가 건강한 것이 이게 계속적이지 않습니다. 사회적인 명성이 삶의 폭풍우에서 그를 지켜내지를 못해요. 지켜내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번 주에, 지난주에 보니까 아베 일본의 그 외상이 아베 여러분이 총리가 전 그 총리였지요. 갑자기 이 어떤 총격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한 7분 만에 이제 죽게 된 거예요. 아내를 보고 딱 죽게 됐어요. 그가 여러분 일본을 세계에 영향을 미쳤던 그런, 한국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하지만 한국 사람 별로 안 좋아해. 근데 세계적인 지도력을 가지고 영향을 미치던 사람, 그 명성이 그를 지켜주지를 못하더라고요. 지켜주지를 못해요. 여러분, 도대체 어떤 복을 받아야 그런 삶의 폭풍우가 몰려올 때 이겨낼 수 있을까요? 오늘 사도 바울이 그 복에 대한 이야기를 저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 복은 다른 복이 아니고 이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복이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이 복을 받게 되면 내가 어떤 처지, 내가 어떤 상황을 내가 만나도 이 평강의 하나님이 그 평강의 복으로 그를 지켜주기 때문에 여러분 떠내려가지를 않습니다. 두려움이 없습니다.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평강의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는 이 복을 받았던 사람들은 여러분 이 삶의 폭풍우가 잔재해 있는 이 세상 가운데서도 승리하며 살았습니다. 승리하며 살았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복을 다 받고 오늘 이전을 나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냥 가면 안 돼요. 그냥 가면. 그냥 가면 안 됩니다. 그냥 가면 불행한 삶을 삽니다. 반드시 이 복을 딱 받고 그렇게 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에녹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 무서운 그 세상에서 에녹이 살았어요. 에녹이 살았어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신경 안 썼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신경 안 썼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사는 그 무시무시한 세상 가운데서 에녹은 하나님하고 동행하는 평강의 하나님이 그에게 임하는 이 복을 받았어요. 이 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는 일평생 하나님과 보조를 맞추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성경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죽음을 보지 아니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두 가지 의미로 저는 해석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실제로 그는 죽지 않고 하나님께로 가는 그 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그는 죽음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죽음만큼 무서운 일이 있습니까? 여러분, 죽음만큼 두려운 일이 있을까요? 그런데 평강의 하나님이 딱 에녹 가운데 임재해 있으니까 죽음도 그를 두렵게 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죽음도 그를 여러분 두려움 속에 몰고 갈 수 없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손을 딱 잡아주시니까 있잖아요. 죽음도 두렵지 않은 그런 담대함이 여러분 에녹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저와 여러분도 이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언젠가는 죽음이 내 앞에, 내 코앞에 딱 맞닥뜨릴 그 날이 올 텐데, 아, 목사님, 나한테는 그런 날이 안 올 겁니다.
다 옵니다. 제가 예언하지만 다 옵니다. 모든 분에게 다 옵니다. 여러분, 그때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는 분은 어떻습니까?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 손을 탁 잡고 있기 때문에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평강의 복이 안 임하면 어떨까요? 여러분, 두려워합니다. 벌벌 떱니다. 감당할 수가 없어요. 감당할 수가 없어요. 돈도 소용이 없고 있잖아요. 뭐 건강했던 것도 소용이 없고 사회적인 명성도 소용이 없습니다. 다 떠내려갑니다. 근데 평강의 하나님이 딱 함께 하시면 절대로 떠내려가지 않습니다. 절대로 두렵지 않습니다. 이 복을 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은 있잖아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낯선 곳에 전혀 있던 근거가 없는 그런 곳으로 그가 갔어요. 아브라함을 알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나그네를 본 거예요. 사람들이 저 뭐 밑도 끝도 없고 저 어떻게 살다가 오는지도 모르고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별로 그렇게 여러분 환대하지 않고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하고 그곳에 낯선 곳에서도 하나님하고 딱 동행하니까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통하지 않으면 되는 일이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아브라함과 이렇게 뭔가 통하지 관계를, 좋은 관계를 맺지 않으면 되는 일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아브라함하고 좋은 관계를 맺으려고 한 겁니다. 맺으려고. 왜? 아브라함이 평강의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니까 여러분 이 축복의 근원이 된 겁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야지만이 그 낯선 곳에서도 여러분 사람들이 잘 된다는 것을 알았어요. 아브라함하고 좋은 관계를 맺으려고 그렇게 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하고 동행하고 있는 사람이 갖고 있는 그 영향력입니다. 영향력. 이 사람하고 내가 좋은 관계를 맺어야 돼. 저분하고 좋은 관계를 맺고 뭔가 저분이 답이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하고 동행하고 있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도 아는 겁니다. 아는 겁니다. 저분에게 기도를 좀, 저분이 기도해 줘야 되겠다. 저분이 복을 빌어줘야 되겠다. 여러분, 그래서 이 영향력을, 좋은 영향력을 갖게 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방이 막혀 있는 그 답답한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여러분, 석방될지 석방되지 않을지 몰랐어요. 그런 여러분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불투명한 상황 속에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여러분 그가 하나님하고 평강의 하나님이 자기에게 임하는 그런 체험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그 한 평도 안 되는 그 좁은 감옥이 있었지만 그런 여러분 온 세상보다 그 넓은 그런 영적인 여러분 그런 세계 속에서 그 복을 아브라함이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도 답답하지가 않았어요.
하나도 답답하지가 않고 이렇게 갇혀 있는 것이 하나도 억울하지가 않았어요. 보통 사람 같으면 너무 답답하다, 내가 지금 막 미치겠다, 견딜 수가 없다, 막 이런 이야기를 막 쏟아 놓을 텐데 사도 바울의 편지에 보면 하나도 그런 이야기가 없어요. 찾을 수가 없습니다. 찾을 수가. 하나도 답답하지가 않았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바울과 함께하고 있으니까 하나도 답답하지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요즘 답답한 분들이 계십니까? 와, 왜 이렇게 내 삶이 답답하나? 아니, 뭐 집이 좁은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답답하고 힘드나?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는 복을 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답답하지 않아요. 앞에 지금 무슨 일이 지금 내 인생에 펼쳐질지, 이게 잘 될지 못 될지, 내가 살지 죽을지 너무나 불투명하고 불확실한 그런 상황 속에 있다 하더라도 있잖아요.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면 전혀 두렵지 않을 줄 믿습니다. 전혀 바울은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기뻐했다고 말합니다. 내가 기뻐하고 기뻐했다. 감옥에서 기뻐하고 기뻐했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그 하나님이 찾아오셔야 행복하게 돼 있습니다. 그 인생은, 모든 인생은 그래요. 나이가 많든지 적든지, 많이 배웠든지 덜 배웠든지, 부자든 가난하든 인생은 반드시 하나님이 찾아오셔야 행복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지 않은 인생은 뭘 먹어도 행복하지가 않고, 뭘 누려도 행복하지 않고, 어딜 가도 돌아다녀도 행복하지가 않고, 하나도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하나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 평강의 하나님이 다 함께 해주시면 있잖아요. 뭐가 없어도 행복하고, 뭘 못 먹어도 행복하고, 어디 여러분 못 돌아다녀도 행복하고, 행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이 복을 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복을 받으려면 오늘 사도 바울은 조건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조건이 하나 있다는 겁니다. 이 조건을 딱 충족시킬 때 평강의 하나님이 여러분 함께 해주시는 이 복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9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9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봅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확실히 믿습니다. 확실히 믿습니다. 여러분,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할 때 반드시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주시겠다는 거예요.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무슨 말입니까? 이 바울을 통해서 듣고 보고 배운 것을 아는데 그치면 안 된다. 아는데. 아, 내가 그거 알고 있어. 내가 전에 들었어. 이런 것으로 딱 그치면 그냥 그러고 끝나는 겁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주시는 여러분 이 은혜는 임하지 않습니다. 언제 임합니까? 내가 듣고 보고 받고 드는 것을 내가 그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믿음의 걸음을 이렇게 딱 내디딜 때 있잖아요. 내가 그 행보를 딱 걸어나갈 때, 내가 순복의 삶을 딱 살 때, 여러분 평강의 하나님이 그걸 막 찾아오셔가지고 다 그렇게 임재해 주시는 그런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 앞에, 들은 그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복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떤 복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이. 여러분, 그런데 그 들은 말씀에 대해서 내가 딱 순복하는 그런 삶을 살 때 여러분 하나님이 막 다 나에게 함께 해주시고 말씀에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이 말씀이 실제라는 것을 압니다. 이 말씀의 그 맛을 딱 봅니다. 일평생 여러분 말씀에서 떠나지 않고 어떤 상황, 어떤 형편 속에서도 순종하려고 다 그렇게 합니다. 이 은혜를 맛보지 못하면 막 듣고 그칩니다. 듣고 그치고 내가 보고 그치고 아, 뭐 이런 것이 있나더라. 그렇게 딱 그칩니다. 절대로 믿음의 걸음을 내딛지 않습니다. 내딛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들은 그 말씀에 대해서 내가 순종하기 시작하면 여러분 복이란 복은 다 받게 돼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베드로가 자기 앞에 3,000명이 모였어요. 수천 명의 사람이 모였는데 뭐라고 설교를 하냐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 성령의 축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설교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 성령이 임하는 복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받을 수가, 절대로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부르짖어 기도해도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자에게는 성령이 임하는 복을 주지 않겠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 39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성령이 임하는 복을 받는다는 겁니다. 회개하고 여러분 죄사함을 받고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그렇게 죄사함을 받게 되면 성령이 임하는 복을 받게 된다. 그렇게 베드로가 설교를 한 겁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지금 사도 바울이 하려고 하는 이야기하고 똑같습니다. 신약의 가르침하고 똑같습니다. 듣고 받고 본바를 행할 때 하늘의 복이 임하고 평강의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임한다. 이게 신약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그런 도리입니다. 도리. 여러분, 그래서 바울은 이 은혜를 이 성도들로 하여금 받게 하기 위해서 그가 여러 번 듣게 하고 보게 하고 본을 보여가지고 이건 내가 살고 있으니까 이대로 너희들 좀 따라와라. 그렇게 바울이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도록 그렇게 가르친 겁니다. 본을 보이시면서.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여러분 가르칠 때 말로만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말로만 가르치면 막 듣고 그쳐버리기 때문에 주님이 여러분 본을 보여주시면서 가르쳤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의 본을 보고 기도하는 일에 순종하고, 여러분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는 일에 순종하고, 경건한 삶을 사는 일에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산 겁니다. 보면서, 예, 보면서, 보면서. 바울도 여러분 듣게 하고 받게 하고 보게 하고, 그게 뭡니까? 그 본을 보인 겁니다. 본을 보인 겁니다. 설명을 해주고, 여러분 어떻게 하는지 자기가 보여주고 같이 해보고 혼자 하도록 한 겁니다. 이게 이런 여러분 이 원리를 따라서 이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 말씀 앞에 철저하게 순종하도록, 그래야 성령이 임하고 그래야 평강의 하나님이 임재하시니까 이것 막 여기에 승부를 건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아는 것하고 그 복음의 진리를 따라 사는 것하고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굉장히 납니다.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유튜브 보고 있잖아요. 아, 내가 그 강의 듣고 내가 알고 있어. 아, 내가 그 책을 한번 읽었어. 그걸 여러분 복음의 진리를 내가 이해하고 깨달았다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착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기 안에 이루어진 것하고 내가 들은 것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는 겁니다. 차이가 많이 나요. 그냥 내가 듣고, 아, 내가 알고 있어, 요구하고 있잖아요. 실제로 내 안에 이루어진 것하고는 차이가 굉장히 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내가 듣는 것에서 아는 것으로, 아는 것에서 믿는 것으로, 믿는 것에서 행하는 것으로 꼭 그렇게 여러분 걸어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냥 지적인 만족에만 빠져있지 마시고, 여러분 내가 들은 것에서 아는 것으로, 아는 것에서 믿는 것으로, 믿는 것에서 행하는 것으로 그렇게 나아갈 때 평강의 하나님이 나에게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부어질 뿐 아니라 하늘의 복이란 복은 그에게 다 임하는 그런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아이, 그러면 목사님, 그런 체험이 뭔가 좀 나한테 뭔가 이렇게 떨림이 있고 뭔가 하나님이 나를 탁 터치하시는 이런 체험을 내가 받는 그것이 먼저 필요한 것이 아닙니까? 이렇게 우리가 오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은 그런 체험이 딱 오면 내가 순종하려고 기다리는 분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여러분 복음의 가르침을 부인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뭔가 나에게 체험이 있으면, 뭔가 나에게 어떤 뭔가 터치가 있으면 뭔가 내 마음에 감동을 주는 뭔가 이렇게 이런 어떤 은혜가 부어지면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그거는 부인하는 겁니다. 복음의 진리를 부인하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성경이 가르치고 성경이 여러분 우리에게 선포하는 그 가르침에 대해서 그냥 순종하고 실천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체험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그 체험은 나중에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들었으니까 하나님의 인격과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에 기해서 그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아멘 하고 우리가 이런 순종의 걸음을 걷기만 하면 체험은 따라옵니다. 따라와요. 체험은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그런데 내가 순종하지 않으면 어떤 체험도 따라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막 인위적으로 막 체험하려고 그렇게 막 애를 쓰는데 그거는 여러분 이게 다른 겁니다. 하나님 주시는 그 체험하고 내가 인위적으로 나를 막 이렇게 막 뜨겁게 만들어 가지고 있잖아요. 막 몸을 막 흔들고 막 그냥 똑같은 말을 막 반복하면서 뭔가 이렇게 감동이 임하도록, 여러분 그것은 어떤 이 기독교 진리를 이거는 부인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그럼 여러분 순종하고 분명한 가르침에 내가 그 길에 내가 걷기 시작하면 체험은 반드시 따라오게 되어져 있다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내가 들은 말씀 앞에 순복하는 여러분 그 길을 걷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평강의 하나님의 이 은혜를 받기 위해서 우리가 순종하면서 걸어가야 될 여러분 첫 번째 일이 뭘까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계시해 놓은 하나님의 말씀을 딱 펴가지고 있잖아요. 그 말씀을 내가 읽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펴고 내가 읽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준비한 축복이 무엇인지 저와 여러분이 알려고 한다면 계시의 말씀을 딱 펴가지고 그 말씀을 읽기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성경을 보는 시간을 할애를 해야 되는 거예요. 할애를 해야 되는 거예요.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해서 그 젖을 먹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여러분 그 일이 딱 말씀을 펴가지고 읽기 시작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모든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바울이 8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8번이나 무엇에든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 진리의 말씀은 모든 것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삶 전체를 다스리기 때문에 말씀이 들어오면 내 인생 전체를 다스리고 내 삶 전체를 이 말씀이 다스립니다.
적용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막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강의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첫 번째 일이 하나님 말씀을 딱 펴가지고 있잖아요. 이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 말씀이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여러분 모든 삶의 영역에 다 적용될 수 있습니다. 적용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직장 생활에, 내가 결혼 생활에, 내가 돈을 버는 그 경제 활동에, 아니면 이 친교하는 그 일에, 운동하는 일에, 취미에, 고통스러운 일에, 즐거운 일에, 이걸 다 포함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영향을 미치지 못할 부분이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다 영향을 미치면서 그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500독을 하자, 정독대회를 하자, 나이만큼 성경을 보자. 여러분, 그 이야기를 왜 하는 겁니까? 하나님 말씀을 펴가지고 이 말씀을 읽지 않고 어떻게 하늘의 복이 뭔지를 알 수 있을까요? 어떻게 내가 걸어가야 될 길이 어딘지를 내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느낌으로 몰라요. 반드시 말씀을 펴서 그 말씀을 읽기 시작할 때 여러분, 평강의 하나님이 나에게 임하는 그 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깨닫게 하신 대로 내가 처해 있는 그 상황 속에 이 말씀에 순종하려고 믿음의 글을 딱 걷는 순간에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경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은 평강의 하나님이 일평생 그와 동행하는 그 삶을 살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평강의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또 다른 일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내 상황을 다 아뢰어드리는 이 기도의 그 일들을 우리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황 속에 있고 어떤 형편에 있는지를 이렇게 잘 몰라요. 잘 몰라요. 그냥 얼굴만 봐서는 잘 몰라요. 아, 이분이 요즘 참 컨디션이 좋으시구나, 그 정도. 아, 무슨 문제가 있으시구나, 그 정도입니다. 다 몰라요. 그냥 얼굴만 보고는 다 몰라요. 전혀 모를 때도 있습니다. 너무너무 밝으신데 나중에 들어보니까 문제가 좀 많으세요. 잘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을 불꽃 같은 눈으로 살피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알지 못할 일이 전혀 없으세요. 전혀 없으세요. 세밀하게 저와 여러분의 상황들을 꿰뚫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의 상황을 그대로 있잖아요. 하나님 너무 답답해요. 저 그런 이야기 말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기도로. 하나님 요즘 잠을 못 자고 있습니다. 불면증으로 잠을 못 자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을 다 세밀하게 이야기를 하셔야 돼요. 저 요즘 이 재정적으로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게 너무너무 힘듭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나님 앞에 아뢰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런 기도 안 합니다. 절대로 안 합니다.
잠이 안 오면 여러분 핸드폰을 켜고 유튜브를 보고 여러분 TV를 켜고 잠이 안 오면 그럽니다. 하나님 앞에 이야기 안 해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은 경제적인 어려움이 올 때 사람을 찾습니다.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나? 사람을 찾. 하나님 앞에 기도 안 합니다. 기도 안 해요. 어떻게 여러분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절대로 경험하지 못하지. 그래서 건강에 문제가 있든지, 마음이 괴롭든지, 아니면 즐거운 어떤 일이 있든지, 자녀들과의 관계 문제가 있든지, 노후의 어떤 걱정이 있든지, 어떤 문제일지라도 여러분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살피시고 얼마든지 저와 여러분을 도울 수 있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저와 여러분에게 평강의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임재하십니다. 임재하십니다. 여러분, 그 임재를 딱 맛보고 경험하면 어떤 문제가 저와 여러분 앞에 있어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죽음이 내 앞에 딱 왔어요. 이렇게. 아, 이제는 죽게 돼. 그때도 여러분 흔들리지 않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딱 나와 함께 하시는데 금생과 내생을 책임지실 그 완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데 뭐가 두렵겠습니까? 뭐가 두렵겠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으면 전부 두려워야 됩니다. 여러분 만나는 모든 상황에 두려워야 됩니다. 벌벌 떨고 떠내려가는 거죠. 같이 막 떠내려갑니다. 떠내려갑니다. 아무것도 나를 그때 지탱시킬 수가 없어요. 지탱시켜 줄 수가 없어요. 다 떠내려갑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그렇구나, 내가 주의 말씀 앞에 순복할 때 평강의 하나님이 임하시구나. 내가 그 말씀을 펴고 내가 읽을 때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구나. 어떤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내가 주님 앞에 내가 소소하게 세밀하게 불꽃 같은 눈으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평강의 하나님이 찾아오시구나, 찾아오시구나. 꼭 이 말씀을 들으시고 저와 여러분이 순종하다가 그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는 이 복을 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